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청북도 보은군의 마지막 면인 회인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인면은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회인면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은 갈티리입니다. 갈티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갈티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건천리입니다. 건천리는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수 또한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이 건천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고석리입니다. 고석리는 화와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금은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고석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눌곡리입니다. 눌곡리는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수 또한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이 눌곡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부수리입니다. 부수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부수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송평리입니다. 송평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양에 해당하므로 이 송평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신대리입니다. 신대리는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신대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신문리입니다. 신문리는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신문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쌍암리입니다. 쌍암리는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쌍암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은 애곡리입니다. 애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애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동리입니다. 오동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 아, 따라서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하죠. 따라서 애곡리와 마찬가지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오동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용곡리입니다. 용곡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용곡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용촌리와 죽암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암리와 용촌리와 용, 죽암리는 아, 순서만 바뀌었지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용촌 죽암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마지막 면인, 마지막 리인 중앙리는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는 음양을 알 수 없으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충청북도 보은군의 회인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